진짜 멀었어요.
오다가 오다가 죽는 줄 알았어.
에?
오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오다 죽는 줄 알았어요?
네, 너무 멀어가지고.
길도 안 보이고. 나는, 나는 오랜만에 우리 팬분들 볼 생각에 그렇게 멀다고 생각 안 했어요. 안 멀었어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살 것 같았어요. 오는 도중에 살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아니, 기간이 너무 멀었다고요.
와.
기간이.
그거지, 그거지.
기간이, 기다리는 기간이.
기간이 멀었다는 거지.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그 뭐지? 어, 저희 그 회장님께서 들었는데 악수 말고
진짜? 진짜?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우리한테 냄새가 나. 겨울에, 겨울에.
어, 괜찮은데?
얘는 땀 많이 흘려서.
괜찮아.
아, 회장님이 전에 들었는데 오늘은 악수 말고 어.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니면 아니 다른 한 가지가 있어요.
왜?
네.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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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다 맞다고.
오늘 괜찮아.
저요. 네. 아니면 어차피 그냥
안 할 사람은 하지 마. 안 할 거야. 나도 할 거야. 나 할 거야.
한 번 그냥 토닥거리는 거니까 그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부터 출발.
자, 이쪽부터 시작해요.
회장님으로 인해서 갈게요.
회장부터 출발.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한 명씩 나가.
자, 자, 자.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 감사합니다.
짧게 하세요. 짧게.
너무 너무 길게 하지 마.
회장님 제일 길어. 한 명씩.
밀어부터 가야 돼.
여기서 또. 자, 짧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니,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이렇게 돌아잖아. 지금 이렇게 돌아잖아. 이렇게.
오늘 안 온 사람들 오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있네, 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언니 어디 갔어?
와, 눈물 나.
언니, 일로 와. 한자!
일 년 만에 알았어.
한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순서가 있어요. 와. 상띠님 너무 격한 거 아니에요?
엄청 꽉 껴안던디. 놀랬어. 밖에 너무.
사진, 사진. 이것 좀 잡고 있어. 내 건 이제 다 찍어. 사진, 사진 한번
이쪽 잡아. 나, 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어.
나도 안 했는데.
안 했어? 그럼 해. 일단 나 마지막.
했나? 했나? 빨리 해라. 아니, 일로 돌아오잖아. 아직 안 했어. 아니, 아니, 한 사람씩 나가세요.
알았어.
한 사람씩 나가라.
한 사람씩 나가.
나 그다음 설탕님 나가라. 민호 알아. 설탕님 나가라. 설탕님 나가라.
아니 차례대로 해.
아니,
무시.
어, 최고. 민호, 민호도.
잠시만요.
다 했어요, 우리? 안 했어.
안 했어.
빨리.
야, 너무 길다. 너무 길다.
이렇게 잡고 있으면 돼? 어, 웬 이게? 어, 이게 왜 냉자야?
이슬비, 이슬비 운다. 이슬비, 이슬비 밀어봐.
너무 그렇게 안 했어, 했어, 했어.
야, 이슬비.
이제 다 끝났죠?
네.
이슬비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다 했어. 다 끝났어.
어, 이렇게 다들 좋아하시니까 어, 나중에 정말 호응회를 한번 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해주세요. 맨날 해.
어, 그 사진 한번 좀.
감사합니다. 찍어주세요.
찍어드릴게요.
아, 나 여기 빨리 화이팅해. 집에서 아준다 이러다가 지금 유튜브에서 심장마비 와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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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네. 여기, 여기 한 번만 먼저 찍어, 네, 찍어드릴게요. 어디죠? 여긴가요?
아, 요만해졌다. 왜? 얼굴이.
자, 한 번만 더 찍으세요.
우리 왕자님 얼굴이 좀 해졌어.
감사합니다. 아, 한 번만. 이 카메라군요. 이 카메라였어요?
네.
아, 아.
하지마. 오늘은 많이 했어요.
아.
화이팅!
손 잡읍시다. 화이팅 합시다.
많이 많이.
나 찍을 거야. 못 찍어.
어디 어디죠 핸드폰이?
뭘 자꾸 찍어. 그래, 힘들어.
회장님 너무 감동이에요.
우리 오빠? 회장님이 말이야, 오면서 차 안에서 오면서 회장님이 부탁했거든. 그러니까 그냥 농담이죠. 그냥 그냥 우리 갈증을 얘기한 건데.
어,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민호 곧 나와요, 신곡. 아, 여름에 들으면 정말 신나는 노래예요.
와. 신나는 노래. 찍어줘 하나. 나나나 기분 좋아.
어디지? 카메라 어디예요?
나나 기분 좋아.
여기?
나나나. 여기 여기 여기.
어두워.
아니 기분 좋다고.
우리 오빠 한번 하고 가자.
오빠 우리 그래 하자. 나나나 시작. 나나나 기분 좋아. 나나나나. 나나나 기분 좋아. 나나나나. 완전 개딸 오늘. 개딸 안 온 사람들 그냥.
빨리 손잡고 화이팅 하고
자, 우리 우리 단체 사진 안 찍어요?
찍어요.
네, 찍어요.
완전 땀바.
네.
화이팅 하고 왔어요.
단체 사진 좀 보세요.
만 없는 분 조금 앞에 앉으세요. 그냥 앉으세요.
몇 년, 몇 년 만인지 모르겠다.
그냥 카메라 앉아요.
야, 샤티도 들어와. 오늘 고생했으니까.
어두워.
내 건데.
어두워.
어두워. 내 거야. 어두워.
왜 이것밖에 없어?
열쇠가 그냥 해.
사진 찍었잖아.
어머니 내 거 열쇠가 없어.
어.
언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동력이 들어와.
아, 이거예요? 산트님도 들어와요.
들어와.
아니야, 어두워.
어두워도 그냥 어두워도 괜찮아.
해. 힘들어.
어머니 빛이 나 우리 우리가 빛이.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웃자 웃자 웃어.
사진 찍으시려고요?
회장님.
내일 내일 내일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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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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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사진 찍어주시래.
가입하셨어요?
와서 찍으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와서 찍으세요.
찍으세요.
네.
가입하셔야 돼요.
어, 어디 카메라예요? 어디 카메라죠? 이거 이거.
야, 일로 와. 너 이리 빠져 이제.
자, 우리 이거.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그래 화이팅.
화이팅은 뭐? 뭐해? 민호 민호 화이팅!
뭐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정말 저희 네, 오늘 어, 응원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호주이보 화이팅 하면 손 들어요.
가수님, 가수님, 가수님 세 번 하고 화이팅! 우리 왕자님 말씀하시자고. 네.
자, 우리 호주이보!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조심히 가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고생하고. 아이고 아이고. 따라갈 거야, 우리 따라갈 거야.
모레 영주에서 봐요. 왕자님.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잠깐만요. 여기 애기 애기 애기.
아니, 친구야, 친구.
애기 애기.
아니야.
사진 하나 찍어.
아, 사진 찍어줘, 유나. 나 카메라가 없어. 찍어줘, 그래서 유명한 찍어. 웃기다, 엄마.
손잡아.
빨리, 빨리. 아, 이쁘다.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어이구, 조심. 영주에서 뵐게요.
황민호 최고. 오늘 너무 멋졌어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이뻐.
영주에서 봐요.
민호님 화이팅! 민호님 화이팅! 울지 말고 울어. 울지 말고.
감사합니다.
가지마! 가지마!
왕자님 고생하셨어요.
물러. 언니 좀 물러.
뭘 몰라?
언니 못 물러 우리
회장님 뭘 몰라? 뭘 몰라?
우리 왕자님들 못 물러. 좀 뒤로 뒤로.
안녕. 모레 영주에서 봐요.
야, 저기 좀 봐줘. 저기 좀 봐줘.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예, 영주에서 봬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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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너무 이뻐. 운동 열심히 해요. <laughs> 운동 열심히 해.
우리 왕자님들 우주의 별들.
영상 좀 많이 올려줘요. 영주에서 봐요. 아이씨 목소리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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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고 아이고.
왕자님 잘 가요. 너무 좋아. 일 년 만에 안아봤네.
우리 왕자님들
수고하셨어요. 따라갈 거야. 따라갈 거야. 사랑합니다. 주차장 다 같이 가야 돼.
어, 주차장.
고생했어요.